안녕하세요. 저는 두각학원에서 국어를 강의하고 있는 김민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어, 현 고일, 예비 고이 학생들을 위해서 자, 수능 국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 제가 준비한 어, 수능 정규 시즌 일 수업을 안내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일단 저는 김민준이고요. 어, 대성 마이맥 인간 강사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현장 강의들은요, 모두 대치동에서 이렇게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십사 학년도에 제가 준비한 어, 수능 수업의 일정을 간단하게 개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수능 정규반이 있고요. 선수능반이 있습니다. 어, 수능 정규반은요, 수능과 내신을 모두 두루 챙길 아이들을 위해서 준비한 강좌고요. 자, 선수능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는 어, 내신은 조금은 미뤄두고 나는 수능에 올인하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어, 준비한 강의입니다. 회차가 어, 수능 정규반은 십팔 회로 진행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선수능반은 삼십오 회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능 정규반을 중점적으로 조금 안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수능 정규반은요, 시즌 일, 이 이렇게 있고 중간중간에 특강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시즌 일, 이에서는요, 기본적으로 문학과 독서에 해당하는 어, 우리 수능 공통 과목에 대해서 학습하게 될 거고요. 자, 우리 특강에서는요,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고전 문학과 그리고 고난도 비문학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수업 진행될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시즌 일, 이, 삼, 사에 해당하는 아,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시즌 일에서는 자, 수능 문학 독서 독해의 실제라는 강좌명으로 실제 작품이나 지문을 분석하는 역량치를 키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내신과 달리 어, 수능에 출제되는 작품 그리고 지문들은 이전에 내가 학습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텍스트를 딱 대하게 되면, 아, 이 텍스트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어떤 요소를 내가 스스로 파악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훈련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어, 작품에서 아, 내가 스스로 파악해야 되는 거, 지문에서 출제자의 의도에 맞춰서 내가 어떤 내용을 사실적으로 정보 처리해야 되는지 요 내용들을 꼼꼼하게 분석법으로 어, 전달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 문제 유형을 학습하게 될 겁니다. 자, 문제 유형이라는 건 결국은 출제자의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의도에 맞춰서 작품이나 지문을 읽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작품과 지문을 정확한 방향대로 읽으려면 결국 문제의 유형을 내가 먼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서는 문제 유형을 하나하나 판단하면서 풀이 순서까지 한번 정해서 어, 최적의 시간 안에 정확하게 판단하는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즌 이, 어, 요건 선수능반에서는 시즌 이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어, 실제로 우리 수능 정규반에서는 빠질 내용이긴 합니다만, 어, 실제 고삼 기출 적용을 통해서 실전적 문학 독서 분석력을 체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조금 더 풍성하게 내용을 더 담아서 어, 내가 시즌 원에서 학습한 것을 체화시킬 수 있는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시즌 쓰리에 해당되는데 이 시즌 쓰리는요, 우리 수능 정규반에서는 시즌 투 여름방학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자, 요 내용은 십구에서 이십삼 학년도 것까지 고삼 모평 분석, 모평이라는 것은 평가원에서 내놓은 모의고사만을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모평 분석을 통해서 평가원의 사고를 체화시키겠다. 자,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학평은 학교 선생님들이 들어가셔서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가원의 사고를 모방하긴 하지만 정확한 평가원의 사고가 담겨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실전적으로 어 이거 평가원이 이런 방향으로 읽으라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조금 더 실전에 가깝게 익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시즌 사에서는 평가원의 사고를 내가 정확하게 알았다? 그러면 그에, 그것에 따라서 행동 패턴을 체화하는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행동 패턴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어, 어떤 때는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오고 어떤 때는 조금 안 나와요. 이런 친구들은 왜 문제가 되냐면 결국은 어, 나만의 어떤 풀이 패턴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컨디션에 따라서 좋은 점수가 나오기도 하고 좋지 않은 점수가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문이나 또는 작품의 제재에 따라서 어, 내가 친숙하면 조금 점수가 잘 나오고 친숙하지 않으면 점수가 잘 안 나오고 이런 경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나만의 풀이 패턴을 명확하게 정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전달할 겁니다. 그래서 발문을 읽고 지문과 연계하고 지문에 따라서 선택지를 판단하는 방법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으며 학습할 예정이고요. 자, 요것을 목표로 해서 우리 올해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정규반에서는 시즌 원과 시즌 쓰리의 내용이 내용을 함께 하게 될 거고요. 자, 요 내용만 해서 어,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어, 시즌 원에서 사까지 있는 내용들을 압축적으로 모두 다 전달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내신하고 수능의 어떤 밸런스를 조금 맞추려고 하는 친구들은 어, 수능 정규반을 함께 하시면 되고요. 자, 나는 어, 선생님 이제 내신은 저한테 조금은 무의미해요. 그래서 수능에 올인을 해볼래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선수능반에서 원에서 사까지 같이 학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즌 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룰지 목표부터 간단하게 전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십구에서 이십삼 고삼 기출 분석을 통해서 실전적으로 문학 독서 분석력을 고양하겠다. 자, 요건 좀 전에 어느 정도 안내했는데요. 어, 작품이나 독서 지문을 대했을 때, 자, 내가 어떤 태도로 이 작품을 읽어낼 것인가. 자, 이 태도라고 하면 조금은 모호할 수 있다 또는 구체적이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자, 이 태도 안에는 어, 우리가 시, 스스로 분석해야 하는 필수 분석 요소가 분명히 담겨 있고요. 자, 이 필수 분석 요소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시에서 화자나 또는 시적 상황이나 또는 정서 태도를 뽑아야 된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줄 겁니다. 그래서 갈래별로 시, 소설, 수필, 극에 필수 분석 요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요소를 찾는 훈련을 함으로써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역량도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이 진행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수능 실전 문학 개념 학습. 아, 요건 조금 중요한 얘기인데 어, 우리 문학에서 객관적이지 못한 갈래를 객관적인 기준을 주고 문제를 풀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갈래는 주관적인 해석이 가능한 갈래인데 이것에 대해서 선택지 다섯 개를 주고 정오를 판단하라는 건 사실은 무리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떠한 논리가 담겨 있을 거고 이 논리라는 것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수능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얘기하면 자, 우리 주관적인 갈래인 문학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답을 뽑을 수 있게 하는 것은 자, 분명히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요소가 문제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건데 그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요소가 바로 문학 개념입니다. 그래서 문학 개념을 어, 우리 학교 문학 개념과 조금 차이나는 범주까지 짚으면서 자, 꼼꼼하게 개념 학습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문형학습을 할 겁니다. 자, 문형학습은 아까 출제 의도를 파악하기 위한 거라고 했죠. 그래서 출제 의도에 맞춰서 작품이나 지문을 읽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유기적으로 이렇게 문제풀이 순서가 연결될 수 있도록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구체적으로 문학에서 무엇 할 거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자, 수능 문학 개념을 학습할 겁니다. 그래서 선지 속에 있는 개념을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작품에서는 어떻게 찾아야 하는가까지. 그 다음 두 번째, 즉각적인 작품 분석력. 자, 이건 필수 분석 요소를 뽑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어떤 필수 분석 요소가 있고 소설에서는 어떤 필수 분석 요소가 있고, 그래서 이것들을 찾으면 문제 푸는데 어떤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문제풀이를 위한 사고력. 자, 이건 뭐냐면 출제 의도에 맞춰서 작품을 읽어내서 사고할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연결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문학에서 실전적 독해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룰 거냐? 자, 현대시 요렇게, 그 다음 고전시가 요렇게. 자, 우리 현대시와 고전시가는요, 어, 조금은 양상이 다른데 현대시에서 필수 분석 요소로 요런 것들을 뽑아야 하고요. 자, 그런데 요런 것들에 대해서 고전시가는 조금 정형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정형성을 학습하게 되면 어휘가 조금 모자르다 하더라도 지문을, 작품을 읽어낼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정형성을 학습해서 고전시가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없앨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현대소설에서 필수 분석 요소 뽑는 훈련하고, 그 다음 고전소설도 마찬가지로 고전시가와 똑같이 정형성을 갖춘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형성을 학습함으로써 어휘에서 조금 불안한 요소를 자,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게, 작품을 읽어낼 수 있게 이렇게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독서에서는요, 독서력, 독해력, 사고력, 배경지식 이렇게 키우려고 하고요. 자, 첫 번째, 출제자가 요구하는 사고방식대로 이해하며 지문을 분석한다. 자, 요거 무슨 얘기냐면 문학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문학은요, 이미 쓰여진 작품을 평가원이 해석해서 그 평가원의 해석대로 우리 보고 생각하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독서는 조금 달라요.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 새로 쓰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문제에 맞춰서 지문을 읽어야 유기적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정답을 뽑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의도가 담겨 있고요. 지문이 쓰인 방식에 따라서도 문제가 분명히 달라지고 우리가 사고해야 되는 방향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캐치해서 어? 새로 본 지문에 대해서 내가 친숙도를 조금 높이기도 하거니와 정확한 사실적 이해 그리고 추론력까지 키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얘 출제자가 요구하는 그 사고방식을 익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평가원의 문제 유형에 맞춘 풀이법을 익히겠다. 자, 요 문제 유형들을 꼼꼼하게 학습해서 실제 선생님이 교재에 어, 어떤 문제 유형은 어떤 식으로 풀어야 한다라는 것을 아예 줄글로 쭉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문제 유형에 맞춰서 선택지는 어떻게 판단해야 한다, 이런 방법까지 꼼꼼하게 익혀보도록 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사고력 확장을 위한 정오 판단 능력. 자, 우리 사례 적용, 추론 이런 것들은 실제로 사고력을 확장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사고를 했어야 한다라는 걸 캐치하면서 동시에 문제에선 이렇게 출제될 거야를 예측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출제됐을 때 이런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 그래서 결국은 유기적으로 사-, 출제 의도에 맞춰서 지문을 읽고 지문 읽은 내용을 토대로 선택지를 판단하는 훈련을 꾸준하게 할 거다. 됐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경 지식까지 함께 키울 겁니다. 어, 우리 독서, 비문학에서 배경 지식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제재에 대한 어, 지식이 나에게 있다면 지문은 굉장히 수월하게 읽히거든요. 그래서 배경 지식을 어, 수준별로 이렇게 배열하면서 꼼꼼하게 쌓아 올라갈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독서에서는요, 이러한 커리에 따라서 진행될 거고요. 자, 문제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풀어야 하는가, 그리고 지문 유형, 화제 특성별로 문항, 문형을 어떻게 연계해서 독해할 것인가, 그리고 제재별로 배경 지식 사고력을 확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어, 수업 흐름을 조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수능 정규반은 토요일 아침 수업이고요. 이십삼 일 개강입니다. 그리고 선수능반이라고 하는 반, 아까 사십, 삼십오 주짜리 수업은요. 자, 우리 토요일 저녁과 그리고 일요일 저녁에 이렇게 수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수업 흐름은요. 실제 어, 매주 모의고사를 한 회분씩 풀어오게 될 건데 오엠알 카드 작성해 오시고 오답 확인까지 해오셔야 됩니다. 실제 수업에서 어떤 방식으로 오답 확인해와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하도록 할 거고요. 어, 요건 실제로 치러진 고이 모의고사고요. 어, 우리 고이 모의고사를 이미 치러진 것 안에 여러분들의 점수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때 내가 모의고사를 치렀다면 등급이 어느 정도 나올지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성적표까지 내줄 겁니다. 그리고 데일리 문학, 그리고 데일리 독서 적용과제. 자, 그 주에 수업한 내용을 적용하고 연습할 수 있는 제재들을 데일리로 이렇게 해올 수 있게 과제로 제, 제시할 거고요. 자, 마지막 한 주 위클리 주간지입니다. 자, 얘는요, 어, 선생님이 한 모의고사 한주 회사, 한수 모의고사 회사랑 전혀 관련이 없는데 어, 비문학 지문이 굉장히 좋습니다. 선생님 판단엔. 그래서 어, 선생님은 한주라고 하는 어, 모의고사 회사에서 나오는 주간지를 여러분들 매주 사서 줍니다. 그래서 요거 가격이 조금 있는데요. 근데 선생님이 그냥 어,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자, 파이팅 하자 라는 의미에서 어, 매주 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주 주간지 무료로 제공해 줄 겁니다. 그래서 수업은 문학과 독서 이렇게 수업 진행할 거고요. 테스트까지 이렇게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라인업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데일리 과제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테스트지 겉면, 그 다음에 정답 모음집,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성적표 이렇게 나갈 거고요. 자, 어느 영역이 부족한지 그래프까지 이렇게 그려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관리 및 피드백에서 매주 목요일은 선생님이 직접 클리닉 진행할 거고요. 이십사 시간 언제라도 질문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중에 우리 개인 실장님 그리고 우리 수석 조교가요, 언제라도 과제 검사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과제 누락돼서 밀려서 조금 부담스러운 경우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업 끝나고 나면 안내가 나갈 겁니다. 어, 성적표 조회하기 누르면 선생님이 수업 내용 어땠다 안내해 줄 거고요. 자, 그런 다음 성적 같은 것들 이렇게 눌러보시면 어, 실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 어, 최고점이 몇 점이고, 그리고 반평균은 어느 정도고, 실제 내 점수는 어떤 정도야 라는 것을 누적으로 봐서 아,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실력이 늘고 있구나, 또는 어, 지금 조금 경각심을 가져야겠구나, 이런 거 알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그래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까지 하면 선생님이 준비해서 어, 말씀드릴 내용들은 다 드린 거고요. 어, 실제 어, 수업 문의 있으실 경우에 어, DUGAK 에스엔티 이렇게 안내 받으시면 되겠고요. 어, 마지막에 김민준 국어연구소 요 번호는 어, 선생님의 개인 실장님이 가지고 계신 폰이에요. 업무 폰이고요. 자, 요 전화로 요 폰으로 연락 주시게 되면 어, 어느 정도 수업 관련된 내용을 안내 받으실 수 있고요. 어, 문의사항에 대해서 궁금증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저랑 통화 원하시게 되면 요 번호로 연락하셔서 어, 김민준과 통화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이 올라가는 겨울방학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사실은 고삼 올라가기 전이 마지막 수능 공부라고 생각해도 사실은 무방한데, 뭐 요 시기에는 적절하게 그리고 최선의 것을 학습하는 것이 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신중하게 같이 아이랑도 또 부모님과도 상의하시고 그렇게 해서 좋은 시간 그리고 긍정적인 시간 보내시기를 저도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또 어떤 정도의 효용, 효용이 있도록 저도 잘 수업 준비하면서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민준이었습니다.